안녕하세요. 오늘은 결혼 적령기에 있는 그 아가씨, 여자 사주를 한번 볼 건데, 여자 사주에 이제 관이, 보통 관이라는 거는 이제 정관하고 편관이 있는데, 관은 이제 남자를 얘기해. 그러니까 뭐 결혼 적령기에 있는 여성한테는 이제 남편감이죠. 쉽게 얘기해서 남편감. 남편이 편관으로 돼 있느냐, 정관으로 돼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져요. 그러니까 편관이 있을 때 그 편관이라는 거는 쉽게 생각하면은 이렇게 좀 자유분방한 남자 스타일이에요. 정관은 이렇게 깔끔하게 다듬어지고 깎아져 있는, 아주 그 기본 어떤 틀이 잘 갖춰져 있는, 누가 봐도 정말 이제 어떤 관에 근무한다. 관이라는 건 직장도 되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공무원 계통이죠. 그러니까 그 어떤 틀이 이렇게 딱 잡혀 있는 게 그게 정관이야. 근데 편관은 우리가 보통 정장하고 뭐 이렇게 그런 걸 싫어해요. 그냥 프리하게 입고 다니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다듬어지지 않고 그냥 어찌 보면은 자유분방한 스타일. 그러니까 편관이 사주에 있다는 건 여자한테 그런 자유 스타일, 그런 남자들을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또 그런 남자와 인연이 돼서 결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관이라는 거는 다듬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와일드하고 또 카리스마도 있고 굉장히 또 멋져요. 뭐 돈을 쓰려고 맘먹으면 뭐 어떤 경우에는 금액에 관계없이 내가 정말 어떤 여자한테 내가 뭘 잘해주고 싶다 할 때는 보통 백화점이나 고급스러운 데 가서 옷을 한 벌 사주더라도 제대로 사줘요. 그러니까 멋지죠. 그래서 편관을 우리가 보통 애인이라고 그래. 예. 그 편관하고 살면 어떻게 돼요? 애인처럼 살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런데 애인처럼 살 수 있는 건 많지는 않아. 평상시에는 골치 아픈 게 많아. 돈의 개념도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직장 개념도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직장 생활하면서 어떤 재미가 있지 않으면 직장을 또 오래 다닐 수도 없어. 그러니까 어찌 보면 천방지축이야. 그런데 멋져버려요. 그러니까 뭐 길거리에 딱 지나가다가 그냥 확 이렇게 끌어안고 뽀뽀도 해주고 막 이런 스타일이야. 그 처음에는 창피한 것 같지만 어떻게 돼요? 뭐 지나고 나면 너무 멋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편관 있는 사람들은 정관하고 결혼하기가 어렵다는 거야. 너무 이렇게 다듬어지고 정형화된 사람을 만나는 게 답답하게 생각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주에서 있는 그대로 사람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편관 있는 사주가 이제 결혼하는 스타일은 그런 깡패 같은 남자, 카리스마 있는 남자, 그리고 현재 아무 직장이 없어도 얘기 들어봤을 때 멋지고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인간미가 넘치면은요, 그런 남자한테 내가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된다는 거야. 대부분 어떻게 돼? 이런 경우는 고생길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지. 결혼하면은. 왜냐하면 그게 가능성이 있다는 게 사실 우리가 너무 막연하잖아. 이 정관은 뭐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어떤 여건은 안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차곡차곡 어떤 승진한다든지 어떤 직장 생활을 꾸준하게 해서 정년 퇴임할 때까지 혹은 일정 기간 오랫동안 한 직장에 오래 있어서 나중에 어떻게 돼? 보험이라도 좀 많이 탈 수 있는 안정감 있는 게 정관인데 편관은 그런 게 없어요. 그래도 그런데 매력을 자꾸 느끼다 보니까 집에서 반대해도 결혼을 해. 그러니까 이제 엄마한테 난리 났죠. 너 너무 기집애 하면서 그냥 <laughs> 또 그렇게 직장도 없는 신랑 얻어갖고 아주 너 고생 아주 하려고 네가 아주 작정했구나 이렇게 해갖고 그냥 이제 엄마가 막 악담을 하죠. 그런데 그래도 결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사주에 있는 걸 벗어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뭐 자유의지를 자기가 발현시키고 뭐 사람을 고를 때 모든 걸 참고로 해서 현명한 선택을 한다 이렇게 뭐 자꾸 배우지만 특히 남녀가 만나서 이런 경우는 또 이 식신이 있고 인성이 발달된 경우는요, 남자한테 사랑받으면은요 홀랑 넘어가는 게야. 그런 경우야. 그러다 보니까 이 결혼 생활형이라기보다는 연애형에 가까운 스타일이야. 이런 구조는. 편관이 있는 데다가 그 다음에 인성이 있고 사랑받을 수 있는 인성이 있고 그 다음에 사랑을 내가 또 줄 수 있는 식신상관 있는 사람들은 그 감정이 굉장히 풍부해. 그러니까 결혼 생활에서 느끼는 현실감, 그게 너무 답답하고 숨 막힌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타일이 고생하더라도 편관 같은 경우는 시원시원해요. 쪼잔하지가 않다는 거야. 그러니까 빚이 있을 때 있더라도 쓸 때 쓰고 막 이런 스타일이거든. 이제 그런 게 본인한테 맞는다는 거야. 그래서 그런 구조로 돼 있는 사주를 좀 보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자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힘이 불끈 솟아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32살 먹었는데, 32살. 신미년 갑오월 무신일 계해일에 무신일 계시에 태어났는데, 요새 보면 요게 지금 편관이잖아. 관이 하나 딱 있잖아. 요걸 우리가 편관이라고 그래.
근데 이걸 잘 이해를 지금 못 하시는 분도 있죠. 육친 공부를, 이게 조금 이게 기초부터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들으시는 분들이 이 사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시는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 한번 기본적인 걸 한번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사주에서 내가 태어난 날 하늘의 기운이 여기 무토요, 토. 토. 자, 여기가 이게 토예요, 토. 그 토 다음에 토생금이죠, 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요렇게 돼요. 오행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요게 이제 주인공이죠, 요게. 여기서 무토니까 토가, 여기 무토가 있어요, 무토. 그 다음에 토가 미토가 있고, 금은 여기 신금이 있고, 여기 같은, 자, 요건 하늘에 있는 매울신. 그 다음에 요거는 원숭이. 지지에 있는 요 신금. 그 다음에 수는 계수, 해수가 있죠. 계수, 해수. 그 다음에 목은 갑목 하나 있죠. 그 다음에 화는 오화 하나 있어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글자가 다 들어가 있죠. 그럼 자, 요 토 상태에서, 자, 토생금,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요렇게 읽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관이라는 거는, 자, 내 토, 이 주인공이 지금 무토였죠. 그 나를 극하는 게 목극토가, 자, 여기서 요건 이제 생이요. 그 다음에 금은, 극이라는 거는 토극수, 토극수, 그 다음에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목극토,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자, 목이 토를 극하는 거예요. 이 별표는 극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극하는 요 자체가 이제 남자라는 거예요. 남자. 남자도 되고 이제 직장도 돼요, 이게. 근데 여기서 보면 요게 이제 목인데 양목이고 여기 양토죠. 요렇게 한쪽으로 양으로만 치우쳤을 때 우리가 편이라고 그래요. 편. 요게 이제 여기 편관이에요. 편관.
편관. 여기서 설명드리는 건 지금 내 주인공 입장에서 갑목은 편관인데, 요 갑목이 목극토를 하는 게 아니고 먼저 내가 생할 게 있으면 목생화죠. 목생화. 빨간 거. 목생화의 때. 자, 그러면 여기에 목생화를 한 다음에 화가 다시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는 우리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가능하면은 생한다는 거는 좋게 지내자는 뜻이에요. 좋게. 좋게 지내자. 싸우는 것보다는 싸우는 걸 우리가 극이라고 생각한다면 가능하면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이게 원칙이죠. 그러니까 사이좋게 지내다 지내다 안 될 경우는 싸움하게 되죠. 그걸 극이라고 그래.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 목이 극을 먼저 하는 게 내가 생할 게 있으면 이 생을 먼저 한다는 거야. 자, 이걸 말을 조금 어렵게 하면은 탐생망 거예요. 탐. 생하는 걸 탐내다 보니까 탐생 잊어먹어죠. 망극. 극하는 걸 잊어먹는다. 그러니까 목생화 화생토. 그럼 요게 관이라고 그랬죠. 자, 요거 화는 나를 화생토가 되죠. 요건 인성이라고 그래요. 인성. 자, 요렇게 된 사주를 관인상생 구조라고 그래요. 관인상생. 관인상생 구조. 관인상생. 자, 요렇게 되면 요런 경우는 직장 생활을 아주 잘하는 스타일이야. 즉, 내가 공부를, 인성, 공부를 해서 이 관을 유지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 되면 사람이 굉장히 관을 잘 이해하는 거야. 내가 어떤 조직사회에서 생활을 잘 한다는 거야. 그리고 이쁨 받을 짓을 또 잘해. 관인상생으로 돼 있는 경우. 관인상생으로 돼 있는 경우 우리가 보통 직장지명이라고 그래. 직장지명. 예. 그러니까 직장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구조가 그렇게 돼 있다는 거야. 자영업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직장 생활, 즉 내가 어떤 틀에서 이 통제를 받는 걸 감히 견딜 수 있다는 거야. 직장 생활 한다는 건 어떻게 돼요? 굉장히 힘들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걸 내가 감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직장에 딱 잡힐 수 있는, 직장에 다닐 수 있는 틀로 돼 있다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이제 자영업을 한다는 건 보통 식신상관, 나를 표현하는 힘하고 재와 연결되어 있는 거 우리가 이제 자영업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 식신상관이 발달되어 있으면 관을 어떻게 돼요? 관을 이렇게 어떻게 극을 하는 현상이 있으니까 직장 생활을 못 한다는 거야. 식상에 발달된 사람들은. 근데 이렇게 관인상생으로 관인에서 나를 이 생하는 구조로 되어 있으면 이런 경우는 아주 직장 생활 잘해요. 자, 그런데 요렇게 했는데 요 틀은 처음에 자, 연애라는 거는 인성. 내가 요걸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사랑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에너지가 있다는 거예요. 요 화가. 여기 어머니도 되고 사랑받는 어떤 수용성도 되고, 그 다음에 문서도 되고, 뭐 공부도 되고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사랑받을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인성. 그럼 내가 또 남한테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기운도 있어야 되겠죠. 그것이 요거의 식신상관이에요. 여기 두 개, 요게, 요 두 개. 여기 보면 여기 하늘에 있는 매울신, 그다음에 젠나비, 원숭이 띠 때부터 요거 납신자라고 그러죠. 요게 내 기운을 이렇게 설기시키는 힘, 요게 내가 표현하는 힘이에요. 자, 요렇게 돼 있을 때 요걸 우리가 연애형이라고 그래요. 인성이 발달되어 있고 식상이 잘 돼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내 감정에 의해서 어떤 쉽게 해서 이 현실 생활이 아니고 감정이니까 어떻게 돼요? 항상 뜬구름, 그죠? 희망 가지고. 자, 먹는 것도 예쁜 거, 맛있는 거, 돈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우리가 결혼 생활이라는 건 현실적인 생활인데 연애할 때는 그 현실성이 없잖아요. 보통 보면 어찌 보면 유치하고 둘이서 할 때는 제일 좋다고 그러는데 그 호르몬 작용에 의해서 연애 결단 감정이라는 것들은 어떻게 돼요? 어떻게 보면 유치해. 그게 세련되면 그때는 어떻게 돼? 그건 결혼 생활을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요 구조는 좀 어떻게 돼요? 둘은 열심히 사랑하고 재밌는 상태인지 몰라도 제3자가 봤을 때 유치하다는 거, 행동하는 거, 말하는 거, 그 다음에 어떤 이렇게 움직이는 어떤 행동을 보면은 좀 유치해. 근데 호르몬이 이렇게 나오면은요, 호르몬이라는 거는 사람을 어떻게 몰입하게 만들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돼? 어느 한 쉽게 해서 콩깍지 끼는 작업을 신이 만들어 놓는 거야. 신의 유혹. 그게 바로 식신상관. 그러니까 요 구조는 그게 발달됐으니까 이 사람 만났을 때 이 편관을 만나면 편관이 현실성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어떻게 돼? 이상적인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카리스마가 있고, 그 다음에 멋져 보이고, 그 다음에 화끈하고, 그런 자체가 내가 반해버리는 거야. 요런 사주 구조로 되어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제목을 카리스마 화끈함에 반해서 결혼하는 여자라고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 여성분들이 혹시 이걸 보시게 되는데 이제 결혼 적령기에 와 있는데 남자를 선택할 때 이런 편관이 있는 사람들은 현실성을 따지는 게 아니고요. 약간 이상적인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냥 멋져. 말하는 것도 멋지고 뭐 이렇게 뭐 어떻게 나를 대해준 사랑하는 어떤 그런 것도 보면 상당히 화끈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 드라이브 가도 뭐 가자 하면 어떻게 해요? 하루 밤에 가더라도 동해안까지 가는 거예요. 정관은 어떻게 돼요? 내일 회사에 출근해야 되고 내가 좀 할 일도 그러니까 우리 한 2시간만 이렇게 우리 데이트하자. 요렇게 나가는데 편관은 다 때려치고 한번 그래 기회 오늘 기대. 오늘 한번 기분 내자 해가지고 밤에 그 180도 <laughs> 180km를 딱 놓고 달려버리는 거야. 그래 동해안에 바로 도착하는 거. 그러니까 멋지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런 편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걸 바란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편관을 선택한다는 건 어찌 보면 좀 무모한 거예요. 모험이고. 그리고 그게 어떤 그 사람이 제대로 된 직장을 가지고 있는 이런 것도 생각 안 해. 그러니까 어찌 보면 가능성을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한테 잘해주는 거예요. 그 인간성만 보고 선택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결혼 생활을 오래 하고 이 세상을 많이 살아본 부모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 아이고, 정말 답답하죠. 저거 언제 철들까? 저 직장도 없는 놈 남자 만나갖고 저렇게 미쳐갖고 돌아다닌다. 이런 얘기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본인은 그게 좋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게. 그게 바로 편관이에요. 오늘 그 공부할 이 사주에서 이 편관 있는 사람은 그렇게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편관 자체는 실질적으로 그냥 화끈하고 멋지고 카리스마가 있고, 그 다음에 현재 내 이루어져 있는 건 없지만 이제 가능성이 보인다고 본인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성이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연애하고 그럴 때 그걸 뭐 꼼꼼히 따지고 하는 사람이 없잖아. 물론 정관 같은 경우는 다르지만 편관은 그렇게 따지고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재밌고 뭔가 즐겁고 그러면 그게 최고니까 하는 게 너무 시원시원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본인 어떤 사주에 편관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걸 보고 거기에 반해서 자, 결혼을 하는데 그게 결혼했을 때 현실로 돌아오면은 문제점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를 어떻게 해? 내조를 잘해줘. 왜? 가능성을 믿고 내가 어차피 선택했으니까. 그리고 인간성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편관이 있는 사람한테. 그게 편관 있는 사람한테 매력에 빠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고생해도 그렇게 고생한 거에 대해서 자기가 이렇게 뭐 그걸 불평불만하지 않아요. 왜? 자기가 선택한 건데. 그리고 그런 자체가 마음에 드는 거야. 성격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어떤 사고방식이라든가 게 다 마음에 들으니까 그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부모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경험이 많으시니까 아, 이런 남자를 만나면 고생할 텐데 하는 마음이 너무 많이, 많이 금방 와닿죠. 근데 그게 이제 여기서 나온 말이 그래서 이 참 자식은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게 바로 어쩌면 그렇게 세상에 그렇게 사람 보는 눈이 없냐 해서 그런 남자를 만나냐 이렇게 자꾸 얘기해도 말을 안 들어.
그게 바로 편관. 사주 원국에 편관이 있으면 그런 남자하고 결혼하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어른들은 이렇게 뒤돌아서서 아이고 너도 이제 고생길로 접어들었구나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요즘엔 자꾸 얘기하면 이제 싸우게 되죠. 또 이런 경우는 이 엄마가 계속해서 얘기를 하면 아예 집 나가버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남자, 편관 남자에 어떻게 반해가지고 아무것도 콩깍지가 씌운 거죠. 그러니까 말을 안 들어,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이 부모는 속 터지는 거죠. 좀 제대로 안정감 있는 대로 좀 그런 남자 찾아서 결혼하면 내 속도 편할 텐데, 그걸 또 이렇게 또 정말 가능성만 보고 결혼한다는데 무슨 가능성이냐고 따지셔도 절대 말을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혹시 이거 동영상 보시는 분이 결혼 적령기에 계신데 사주에서 자, 요거를 요 일간을 극하는 기운. 여기 이제 토니까 그렇지. 이게 만약에 목이면 극하는 게 금이겠죠. 처음에 이게 헷갈려요. 그런데 이것만 봤을 때는 자, 요 일간을 극하는 거. 여기에 지금 토가 주인공인데 이걸 극하는 게 여기 목이죠. 그럼 이게 여기 이 자체가 만약에 요 일간이 이게 금이라 하면은, 이게 금이라면 그럼 요 화가 화극금이 됐죠. 요게 남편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게 처음에 헷갈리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공부할 거는 이 사주에서는 토니까 토를 극하는 게 목이니까 요게 관, 남자인데, 자, 이것도 양토, 요건 양목이니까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이런 걸 우리가 편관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편관이 있는 남자를 만나면 부모는 속 터지고 나는 눈에 콩깍지가 끼어졌으니까 만난 즐거운데 고생이 되는지도 몰라요. 이제 결혼해서 몇 년 지나봐야 알지. 이제 그게, 아, 엄마가 그래서 그때 나한테 이렇게 정말 울고불고 혹은 그렇게 심한 말을 하면서 이걸 자꾸 결혼을, 이 남자 만나는 걸 이제 반대했구나 하는 걸 그때 좀 알 수 있는데, 자, 뭐 제멋에 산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 확률로 보면은 이렇게 가능성 보고 결혼하면 고생을 지긋지긋하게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고생길로 접어들었다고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건 바로 그런 거예요. 내가 살면서 경험해 보니까 그런 남자를 만나면 너 고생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한 60년, 50년 사는 사람 보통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그냥 흔한 말로 반점쟁이라고 그러죠. 안 봐도 뻔하다. 왜? 내 겪어보니까 너 그런 남자 만나면 고생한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편관이 오늘 이제 이 사주에서 공부하는 거는 여자 사주에 편관이 있을 땐 남자를 어떻게 현재 어떤 되어 있는 직장이라든가 무슨 뭐 연봉 얼마 받고 어떤 차 사고 다니고 그 다음에 뭐 거주 환경은 안정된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그런 이 편관 있는 사람들은 그냥 그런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느꼈을 때 멋지다, 카리스마 있다, 그 다음에 가능성이 보인다, 그 다음에 인간성이 좋다. 근데 그런 사람을 선택하다 보니까 그게 바로 모험이고 무모함이라는 거야. 그렇지만 어쩔 수 없어. 요즘 특히 요즘같이 이제 개성이 강한 이제 청춘 남녀들은 이제 부모 말을 안 들어요. 정말 사전적인 얘기를 하죠. 엄마 선택은 내가 하는 거야. 내 배우자는 내가 선택하니까 엄마는 얘기하지 마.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그 엄마는 이제 속 터지죠. <laughs> 그러니까 오늘 어찌 보면 속 터지는 상황을 공부하는 것 같은데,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자, 결혼 적령기에 있는 남녀가 선택할 때, 특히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건 여자 사주에 편관이 있을 때는, 자, 이렇게 뭔가 되어 있는 안정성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내가 투기성 비슷하게 가능성만 보고 남자를 선택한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게 주위 사람, 친구로부터 그 다음에 주위에서 봤을 때, 아, 편관 있는 사람이 저렇게 행동하고 저렇게 살아간다는 걸 간접적으로 이렇게 내가 알게 됐을 때, 그럼 내가 과연 정말 결혼할 때 내 사주에 편관이 있다고 그런 남자를 꼭 만난다고 생각했을 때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게 바로 내가 가야 될 건지, 내가 모험이라도 가능성을 믿고 그 남자를 내가 내조하면서 살아야 될 건지 한번 결혼할 때는 이걸 신중히 하셔야 된다. 그런 얘기야. 그걸 제가 말씀드리려고, 사주에 편관이 있을 때 내가 대체적으로 고르는 상대, 이성적인 그 상대의 대상은 바로 이런 경우라는 거야. 현재 뭔가 이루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그냥 막연히 생각만 해서 인간성 좋고 가능성이 있을 때, 그 다음에 카리스마가 있고 뭔가 사람이 화끈하니까 그 어떤 그 상태만 보고 사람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하는 거야. 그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 더 생각을 해 보십시오. 지금 저 나이가 한 30대 초반이라든가 중반에 있으신 특히 여성분들. 다음 시간에는 정관이 있는 사람 한번 사주를 찾아가지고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